성전 기사단. 규칙과 순종을 준수하고 여자와 아이들이 없는 곳에서 단결심과 신에 대한 믿음으로 사는 삶. 엄격한 규칙과 기사단장에 대한 충성심. 성전 기사단 단원들의 삶이었습니다. 적어도 초반에는 말이죠. 천백이십 년에 창립된 성전기사단은 성지 순례자를 보호하는 기사단으로 그 세력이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십자군의 주력 부대가 됐습니다. 곧 독자적인 신전, 의식, 재정제도를 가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비판론자들은 성전기사단이 신이 아닌 지옥을 섬겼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제물을 바치고 암살을 수행했으며 중세 유럽 전반에 영향을 끼치려 했다는 겁니다. 성전기사단은 이런 소문 때문에 몰락했을지도 모릅니다. 천삼백십이 년 세력 견제를 이유로 성전기사단은 해체됩니다. 그러나 연구자들에 따르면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단원들이 비밀리에 만나왔으며 단체를 설립해 기사단의 정신을 다음 세대에 물려줬습니다. 기사단 해체 후 단원들은 대부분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로 달아났는데 그들이 성배와 계약의 궤 등 주요 기독교 유물을 가져갔다는 설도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로슬린 성당 자리에 유물들을 숨겼다는 설이 특히 유명하죠. 성전 기사단의 후손인 캐나다 노바스코샤 이주민들이 유물을 가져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전설 속의 유물들은 과연 어디로 사라졌을까요?